이처럼 광주 전남 지역이 온통 눈으로 하얗게 뒤덮였습니다. 눈이 왔다 그쳤다를 반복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 크리스마스도 있는 만큼 가족 행사 계획하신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올해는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할 수 있을지 전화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광주기상청 원효성 예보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광주지방기상청 원효성 예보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올겨울 유난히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기온도 낮아서 매우 추운데요. 12월 기상 정리해 주시죠.
올겨울 광주 및 서해안에 많은 눈이 내렸는데요.
네.
광주의 경우 12월 1일부터 17일 사이에 무려 12일이 눈이 와서 동기간 2005년 이후 9년 만에 눈이 자주 내린 달로 기록되었습니다.
네.
또한 광주 전남 지역 7개 지역의 통계를 보면 기온은 평년에 비하여 평균 기온은 2.2도, 최저 기온은 0.7도, 그리고 최고 기온은 3.4도가 낮았는데요.
네.
특히 최고 기온이 평년보다 많이 낮아서 주로 낮에 야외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체감적으로 더 춥게 느껴졌습니다. 원인은 12월 1일부터 평년보다 강하게 발달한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고 시베리아 남서쪽 바이칼호와 러시아 북동부 캄차카 반도 부근의 기압 능과 동시베리아 부근의 상층 저지 고기압이 발달하여 동아시 지역의 기압계가 정체되면서 상층의 차가운 공기가 지속적으로 우리나라에 유입되었습니다.
네.
그리하여 추운 날이 오랜 기간 계속 지속되었는데요. 이 추위는 이번 주 중반부터 기압계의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상층 찬 공기의 유입이 약해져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크리스마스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 기다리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기대할 수 있을까요?
광주의 경우 최근 30년 동안 크리스마스에 눈이 온 경우를 보면 9번으로 30% 정도의 확률입니다.
네.
1cm 이상 쌓여서 온 세상을 하얗게 덮는 날은 6회로 20% 확률인데요. 광주는 최근 3년 12월 25일 최신 신적설은 2011년 2.1cm, 2012년 0.5cm를 기록하였고 작년에는 눈이 오지 않았습니다. 눈이 자주 와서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올 크리스마스에는 구름만 많이 끼는 날씨가 될 것으로 예상되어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하긴 좀 힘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기압계의 상황에 따라 변동성이 있으므로 최신의 기상정보를 참고해야겠습니다.
네. 그래도 이달 들어서 계속적으로 눈이 많이 내렸는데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눈 소식이 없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여러 기상현상 중에서도 눈에 대한 관심이 큽니다. 어떻습니까?
물론 화이트 크리스마스처럼 낭만적이기도 하지만 많은 눈은 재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껍게 쌓인 눈의 무게로 비닐하우스 등 연약한 구조물이 무너지기도 하고 전기줄을 비롯한 통신 케이블이 끊어지는 등 피해가 자주 발생합니다. 또한 눈이 많이 쌓이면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은 교통 문제입니다. 도로에 눈이 쌓이는 것 자체도 위험하지만 이것이 얼어버리면 사고 위험이 높아지고 극심한 교통체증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눈으로 인한 경제적 이익도 있습니다. 스키장의 인공눈을 만드는 비용이 줄어들고 눈을 활용한 다양한 이벤트와 눈꽃 축제 등으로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시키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눈은 장점과 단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 관심이 많은 기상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내리는 모습만 보면 참 아름답지만 눈이 온 후에 길이 미끄러워서 낙상 사고도 발생할 수 있는 만큼 무엇보다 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광주기상청 원효성 예보관이었습니다.